가성비 휴대폰, PS5 액정 필름, 선풍기, 우유거품기, 급수호스 리뷰 영상입니다. 제품들의 장단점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했습니다. 구매 전 이 영상을 꼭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눈 건강을 지켜주는 아이엠듀 블루라이트 차단 액정보호필름. 선명한 화면은 그대로, 유해한 블루라이트는 76%나 차단해줘요. 놀라운 가격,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슈피겐 PS5 PS포탈 액정보호필름. 지금 27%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요. 선명한 화질과 튼튼한 내구성으로 게임 몰입도를 높여줍니다. 레트로 게임을 더욱 즐겁게 즐기세요. 3위입니다. 시원함을 2배로, 허리에도 목에도 착용 가능한 선풍기가 특별 할인가로 37% 할인된 가격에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IEKA 정품 핸디 우유 거품기로 부드러운 라떼를 즐겨보세요. 간편하게 풍성한 우유 거품을 만들어 커피의 풍미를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2,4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탁기 급수호스 삼정크린마스터 원터치 5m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났어요. 간편한 설치와 넉넉한 길이로 세탁 생활이 더욱 편리해질 거예요. 지금 바로.